또 이제 시장 얘기 가겠습니다. 또 오늘도 할 일이 없으니까 그렇게 앞에 이렇게 쫙 장화 아닙니다. 예, 그런 건 아니고요. 그래서 미국 상승 기점으로 또 이렇게 약간 쫙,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요게 어딥니까? 요게. 네, 그래서 지금 지난주까지 계속 또, 또 체크했던 그 지수대가 이렇게 한번 강하게 밑쪽으로 올려왔으면 여기는 저점이라고 얘기해줘야 되는 게 아니겠니? 라고 바라보는 게 지금 일봉상의 변화고요. 그래서 지난 어, 유월 달에 저점대, 그리고 이번에 밑으로 확 밀렸지만 빠르게 돌아왔다. 뭐 물론 그 다음날 밀리기도 했지만 그 라인대를 보게 되면 만 오백, 만 육백 요 사이 정도쯤에서 제발 크게 무너지지만 말아다오. 여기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 고점 낮은 상태에서 그냥 쭉 하고 또 이게 저점이 아니었나 봐 하고 밀려갈 수밖에 없는 자리죠. 근데 지금 여기서 일, 이, 삼, 사 일 만에 좀 잡아줍니다. 또 하루 올랐다가 이렇게 설레발 치는 건 어렵지만, 그러면 이런 변화를 보여줬으면 그래, 어, 이렇게 금리가 높아진 상황들, 또 실질금리 벌써 뭐 이 년물 사 점 육, 뭐 십 년물 사 점 이에서 오늘은 약간 꺾였습니다. 달러도 막 또 백십삼까지 가나 싶었더니 백십이가 오늘 깨졌습니다. 인덱스 기준이죠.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하루에 일 포인트가 왔다 갔다 한다. 이것도 엄청난 거거든요. 근데 이런 모든 상황들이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얘기는 다들 그런 거죠. 어, 불안해, 불안해. 이거 어떻게, 어, 쫓아가야 돼? 쫓아갔다가 아닌가 봐, 손절하고. 어, 근데 다시 올라가니, 어, 다시 사야 돼? 이렇고 있는 아주 불안한 모습들이 다 금융시장에 펼쳐 있다는 게, 이게 다 촉발이 금리의 빠른 인상으로 대해서 이어진 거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보니까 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온 얘기가, 어, 금리 이제는 어느 정도 오를 만큼 올랐다. 어, 상당 부분 오른 금리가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좀 완화된 모습이 나올 것이다 라는 쪽에 전망이 나오다 보니까 그때부터 미국 시장이 뭐 출렁출렁 하다가 갑자기 쫙 돌아섰다가 다시 또 줄줄줄 밀리다가 마감쯤에 또 쫙 올라가는, 이게, 이게 뭡니까? 미국, 미국도 그렇고, 아니, 미국은 그렇다고 쳐요. 아니, 한국은, 네, 참 어이가 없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제 중요한 저항선으로 들어오는 부분들이 이제 서서히 내려오다 보니까, 그래, 이제 지수가 이제, 어, 주가가 빠르게 탄력적으로 가서 저기를 터치하느냐, 아니면 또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저걸 끌어내릴 때까지 기다리느냐, 결국은 그 라인 정도쯤부터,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어, 만 천이백, 삼백 뭐 요 정도쯤, 만 천이백 선, 예, 요 정도 부분에서 이제 물론 내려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약간 여유 있게 보게 되면 만 천 선대 안쪽으로 들어가는지가 이제 또 하나의 관건이겠죠. 그래서 지금은 추세 저항선 어렵게 벗어났고, 그리고 또 심리적으로 압박받던 저항대들을 벗어나면서 나오는 흐름들, 이게 지금 미국 시장의 현재 시월 마지막 주죠, 거의. 네, 마지막 주를 다가서는 변화인데, 중요한 거는 와, 이제 좀 어떻게 좀 돌려보자 라고 하는 마음에서도 다음 주에 보면은 어, 시총 일 위 애플부터 시총 이 위 마소, 네, 마이크로소프트, 네, 그리고 또 삼 위 아마존, 네, 이거 다 들어오죠. 이러다 보니까 대기업, 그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몇 개 실적 발표했던 회사들은 그나마 뭐 선방했다, 아주 크게 많이 위축되지는 않았다는 쪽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살짝, 어, 매출이 줄었다든가, 뭐 수익성은 방어했는데 매출이 줄었다든가 하는 뭐 이유 때문에, 아, 오늘 뭐 스냅챗 이거는 무시하겠습니다. 어, 스냅챗 혹시 뭐 투자하고 계신 분 계시면 좀 죄송하지만 이거는 그냥, 어, 공매도도 그렇고 뭐 많이 빠졌으면 또 끌어올리는 데도 그렇고 뭐 거의 그냥 투기적인 종목의 대명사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그건 뺀다고 하더라도 나머지 빅테크 기업들이 실적 발표가 대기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괜찮겠어? 라고 하는 불안감이 뚜껑 열어봤더니 그래도 아유, 이 정도면 선방했네 라고 하는 정도로 바뀐다 라고 하게 되면 그게 원동력이 될지, 아니면 아이고 역시나 인플레이션 시대엔 기업은 힘들어 라고 해서 다시 밀려내려갈지, 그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가 다음 주에 연결될 텐데, 연결되면서 또 뭐 실적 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금세 또 FOMC 십일월 이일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삼 일날 반영이 되겠죠. 뭐가 이렇게 체크할 게 많습니까? 이런 네, 주식은 원래 그렇습니다. <laughs> 체크할 게 많고, 네, 머리를 사람이 제정신으로, 그러니까 지하철에서 주식 생각하다 보면은 한 정거장 지나가게 되고, 네, 버스에서 아저씨 잠시만요 벨 눌렸는데 버스 가게 만드는 이런, 예, 네, 경험이 없으시게 되면 주식 열심히 안 하신 겁니다. <laughs> 네, 네, 저는 네, 그래서 한 정거장 걸어간 적도 다반수고요. 네, 그래서 이런 변화가 나오는 상황 쪽에서 그러면 일단 변동성은 커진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같고요. 이런 거에도 불구하고 FOMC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살짝 더 가게 되면은 십일월 팔일 날 또 중간 선거. 그러니까 정치까지 쫙 일정까지 있게 되면 지금부터 한 또 한, 아, 그것도 지나면 소비자 물가 지수 발표되겠네요. 뭐 한, 네, 아, 그냥 이러다 보니까 한 달 훅 가고, 그러면, 어, 씨피아이 끝나고 나면은, 아유, 정신 없어라고 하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겠네요. 네. 참고로 이번 크리스마스는 일요일입니다. 네. 어, 쉬는 날 없습니다. 차라리 이런 정신없는 장에 하루라도 좀 쉬어서 좀 스트레스 덜 받게 했으면 좋겠지만, 네, 자비가 없는 날짜고 일정이 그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결론은, 어, 월말까지, 그러니까 십일월 중반까지라도 이게 지금 쫙 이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나온 변동성들 여전히 커지고 있다. 이렇게 커진 변동성에서 나는 무엇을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변동성을 잘 대응하는 방법. 첫째는 변동성 클 때, 그러니까 보수적인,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약간 위축된 모습이기 때문에 약간 방어적인 쪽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근데 어, 보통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이제 어, 턴했어. 이제 바닥인 것 같아. 그러면 사자 그러면서 약간 뭐 장중에도 어, 차트가 이뻐 보여. 지금 차트가 이뻐 보여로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은 차트가 이뻐 보이는 상황들은 일단 바닥 만들고 여기서 턴하는 과정들입니다. 그러면은 어, 벌써 한 오, 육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면서 나온, 하나 주가 한번 그거 볼까요? 좀 차트가 이뻐 보여라고 해서 요즘에 대표적으로 나왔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런 종목입니다. 한 이틀 전으로 가볼게요. 이틀 전으로 가보게 되면 딱 이렇게 나옵니다. 어, 저항 막 받고 있다가 거래 실리기 시작하면서 위쪽으로 딱 실립니다. 그리고 또 어, 보니까 이때 이틀 전만 하더라도 기관들이 무지 사고 있어요. 우와, 이거 이런 장에서 그래도 하나 어떤 뭔가 변화를 보여줄 만한 종목이 아닌가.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올라갈 때 따라 삽니다. 이렇게 되면 한 여기까지 가겠지. 그래서 한, 어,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먹고 나와야겠다. 이런 어려운 장에, 네, 시장이 그래 줍니까? 어, 자네 호구 왔는가? 그러면서 바로 그 다음에 쭉쭉. 이게 이날 밀린 거 지금 종가가 삼 퍼센트 밀렸고요. 이날이 종가가 오 퍼센트 밀렸습니다. 합쳐서 십 퍼센트 모으로 들어갔다가 구 퍼센트 깨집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지금 시장 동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차트가 이뻐서 들어가는 거는, 그러니까 만약에 중요한 거는 이런 상황 쪽에서 대응, 이거 보고 대응하라 라고 하게 되면 살짝 이게 지금 단기적으로 좀 제 기준에는 좀 저항이 좀 심한 자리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밑에서 쭉 올라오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하락하다고 바로 반등하게 되면 지금 여기 저항권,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칠해진 여기 그물이 쫙 쳐져 있으면서 응 올라오면은 어, 호구를 맞을 준비가 돼 있네. 이렇게 돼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무리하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그러면 아, 차트 이쁘게 보고 샀는데 차트가 무너졌네. 아우, 이거 매도해야지. 이런 것만 서너 번 나온다. 그러면 이런 약세장에서 다 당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차트가 이쁘다라는 관점에서 들어가는 거는 지금은 어, 보통 이제 시장이 이제 횡보한다든가 아니면 약간 턴에서 우사, 우상향하기 시작하게 됐을 때 이런 패턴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 에너지가 그렇게 나오지 않는다라는 관점 쪽도 체크하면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해야 될 저희 입장은 그나마 차라리 펀더멘탈 뭐 지금까지 쭉 리포트도 보고 동향도 봤는데 실적에 그렇게 큰 변화가 없다고 그래요. 근데 주가만 많이 빠진 경우 있죠. 뭐 이런 쪽은 오히려 지금이 차라리 단기 낙폭 과대가 뭐 어, 이평선하고 이격이 이만큼 벌어져 있다. 차라리 이걸 노리는 게 낫겠죠. 그러면 힘들어도 뭐 더 빠질 것 같아도 결국에는 여기서 반발이 나오게 되면 한 하루 이틀 안에 지금까지 뭐 한 달 동안 내내 하락했던 거 하루 이틀 산에 그 한 삼, 사십 퍼센트를 돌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그게 낫다는 얘기죠. 그게 오히려 지금은 낙폭 과대주를 노리는 또 하나의 디테일이 여기서 나오지 않나. 그래서 지금은 어, 이런 차트 보게 되면 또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저희가 다 그렇죠. 아, 이렇게 저 어리지라고 오는데 뭐 먹을 거 없을까 그러면서 다 이제 하이에나처럼 돌아다닙니다. 하이에나처럼 돌아다니는데 다들 이거 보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 저렇게 올라오는 거 차트 이쁜 거 이런 거 그래 너도 사고 나도 사고 다 살 준비하고 있었을 때 그거는 어, 시장에서는 반대로 역이용할 수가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거는 꼭 체크를 하되 기술적 분석 지금까지 보셨던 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 어떤 주가가 어, 분출하는 현상을 그대로 따라가지 말자. 그 중에서 기업 내용도 체크해야 되고 거기다 또 성장주에 관련된 개념들도 지금 시장에 안 맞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현상들 이걸 또 타임을 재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어디 하다가 죄송합니다. 저희 찐시황은 의식의 흐름대로 <laughs> 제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정신 없으실 것 같은데요. 그럴 때마다 다시 돌아오는 거 제자리로 돌아가자. 그래서 써드린 원고처럼 다시 가게 되면요. 원고 뭐 볼 게 있겠습니까? 그냥 시장, 살아있는 시장 얘기가 더 낫지 않을까요? 네, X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시장 전반적으로는 단기적으로 뭐 시장은 일단 반등 쪽은 계속 무게를 두는데 뭐 이건 다 틀리는데요. 뭐 제가 이 정도에서 지금 주가가 한국 증시를 잠깐 볼까요? 네, 오랜만에 한국 증시 어, 이 정도 부근이면은 일단은 여러 가지 악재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빠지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위험지장에서 그러니까 지금 기관들은 전혀 자금 구하고 유동성 확보하느라고 주식에 관심이 없습니다. 네, 근데 그런 과정에서도 지금 약간 기울기는 삼 일 동안 좀 무섭죠. 예, 밀리는 분위기는 무섭다고 하더라도 더 안 빠지려고 하는 분위기, 또 미국 시장 힘 받게 되면은 일단 지금 타겟이 이천이백오십입니다. 여기가 안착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특히 좀 삼 일 사이에 나왔던 요 지지권 흐름 보게 되면 이천이백 원 좀 지지하겠다는 무지, 무지한 노력들이 보여졌기 때문에 그래서 좀 돌아가려고는 시도를 하는데 여기가 안착돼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이 저항선과 이 부분이 맞닿으면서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들이 확인돼서 어렵게 그 위쪽으로 들어선다 라고 하게 되면 조금 좀 숨통이 트이겠죠. 근데 일단은 경계해야 될 거는 만약에 시장이 요 정도까지 와서 지금 기준으로는 여기가 쭉 내려오면서 이천이백구십이네요. 네, 이천이백구십. 그리고 또, 어, 조금 더 내려오게 되면 뭐, 어, 요 안쪽까지 좀 들어와서 일단 그러면 지금보다 약 한, 어, 한 백 포인트, 팔십 포인트 정도 올라가는 거죠. 한 삼, 사 퍼센트, 삼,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데 여기서 고민이 필요한 거죠. 이게 그냥 바로 뚫고 돌아갈 것인가 아닐까에 대한 변화들은 어, 애매한 상황들이 나오다 보니까 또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약한 시장이고 또 지금 말씀드렸던 십일월 달까지 해서 쭉 또 연말까지 나오는 여러 가지 변수들 생각하게 되면 와, 아니면 최근에 좀 사셨다가 아, 물 탄다고 아니면 조금 좀 사셨다고 했다가 이제 수익이 나는 종목들 보이게 되면 여기서는 고민을 살짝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는 얘기는 어, 팔일오 머니톡에서 제가 안 잘리면 또 그럴 때마다 말씀을 드리겠지만, 예, 뭐 자르시면 어쩔 수 없고요. 예, 근데 <laughs> 또 뭐 혼자 열심히 단타 쳐야겠죠. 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요 안쪽에서의 변화는 일단은 컷할 건 컷해야 됩니다. 네, 아닌 거는 좀 덜어내는 작업이 좀 필요하다. 그거는 그때 가서 말씀드릴 텐데, 또 이래놓고 또 설레발 치면서 뭐 또, 아, 다시 올라갑니다. 이제는 와, 다 이천이백십오 지난 저점이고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그런, 어, 변화들, 요거는 뭐 좀 반등 나왔을 때도 그 지수의 흐름과 저희 액션은 다른 겁니다. 지수는 흘러가더라도 저희가 저점 때 다 팔아버리거나 고점에 매수하거나 이거는 정반대와 이어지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시장을 맞춰서 매매했다고 볼 수가 힘들겠죠. 근데 지수가 움직일 때 그 정도대에서 내가 해당 종목과 갖고 있는 액션들을 지수와 맞게 움직인다라고 하게 되면 이만큼 올랐으니까 더 갈 것 같은 이런 모습일 때도 앞서 보여드렸죠. 지금 기술적 분석 잘 안 맞습니다. 기술적 분석이 모든 게 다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뉘앙스와 시장의 큰 방향들이 뭔가 어, 단기 반등에 대한 욕구가 충분히 나왔고 거기서 좀 경계 목소리가 나올 수 있는 지점이다. 그러면 또, 어, 항상 약세장은 반등 시 매도가, 그러니까 추세선 저항선 맞고 나왔을 때는 반등 시 매도가 제일 맞고요. 어, 강세장은 조정 시 매수가 제일 맞습니다. 이 가장 큰 방향이 이거지 않습니까? 그럼 이번에도 반등 시 매도가 어느 정도 목에 차는 자리까지 올라왔다. 저희가 저거 돌파해, 돌파하겠네 라고 보라보는 것보다 뭘 해야 될까요? 네. 어느 정도 저항권 들어왔을 때는 좀 계좌를 솎아내는 작업들, 잡초 같은 종목들, 와 이거 진짜 내 다신 사다 봐라 했던 종목들의 변화가 어느 정도까지 들어왔다 그러면 덜어내는 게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조정, 강세장에서는 와 저거 사고 싶었는데 오 조정 들어오네 조정 들어오네 오 더 빠질 것 같아. 이게 아니라 조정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온다 그러면 사야죠. 액션을 취한 자와 또 약세장에서 액션을 취해서 위험을 관리하는 자가 큰 변화가 차이가 납니다. 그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종목 중에서 어 이번 주 종목을 거의 말씀을 안 드리려고 무지 노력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이렇게 어려운데 위축돼 있는데 뭘 과연 할 수 있을까 싶어서 특이한 거 몇 개만 볼까요? 예, 지금 어 항공주 잠깐 보다 보니까 또 지난 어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다시 쭉 빠져버렸습니다. 네, 이게 좀 환율과 그리고 또 유가 두 가지 변수가 거시적으로 작용하고 있고, 또 어, 조선업 같은 경-, 아니, 저, 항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그동안에 약간 위축됐던, 그래서 재무구조가 안 좋을 수밖에 없겠죠. 업황이 안 좋다 보니까 재무구조가 많이 위축되고 계속 자금을 끌어들여야만 하는 상황들인데, 그런 쪽에서 이제, 어, 제주항공 같은 경우가 그렇죠. 어, 지금 주가도 많이 밀리고 추세가 유증 결정할 때가 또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패턴들이 남아서 지금 아 이걸 벗어날 거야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또 빠르게 조달했던 자금들에 대한 부담들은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위축세가 들어온 거죠. 그래서 이런 게 만약에 환율이나 그리고 또 유가가 약간 좀 턴하기 시작했는데 좀 안정권으로 들어왔는데 주가만 그런 우려 때문에 또 많이 급하게 밀렸다. 또 기회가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 단기적으로 이런 거 매매 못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좀 낙폭이 컸다라고 하게 되면 액션을 취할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제한된 모습으로 대응하다 보니까 아닌 것 같을 땐 또 대응할 수는 빠르게 나와야 되고 하는 관점이 나오게 되면 일단 항공주는 지금 시점에서 약간 들어갔던 것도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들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기관들이 아이고 이거 조금 올라왔네 바로 팔아버리죠. 이런 쪽에서 아마 그 그래도 앞서 말씀드렸던 거시지표가 살짝 안정받게 되면은 또 반등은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살 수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또 하나의 변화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그런 것도 체크해가지면서 지금은 또 안 좋다고 하면서 우르르 밀리다 보니까 심리도 안 좋죠. 근데 그걸 기회로 만들 수 있는 변화들도 체크를 해야 되겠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또 하나, 어, 이제 나스미디어 요즘에 움직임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는데 앞으로 할 일을 생각한다. 제가 가장 감명 깊었던 건 요 자리입니다. 쭉 오르다 보니까 차익 매물이 나와요. 근데 시장 안 좋을 때였죠. 근데 그 다음날 번쩍 올라가는 거 보고 아하, 이거는 감이 팍 오는, 뭐냐면 여기서 돌렸거든요. 이 지지권 안쪽에서 들어갔다가 여기서 빨리 돌아가는 요런 패턴들, 요런 거는 한번 주의 깊게 보세요. 요 가격대가 어, 안 오고 고지점에서 주가, 만약에 고지점에서 샀다라고 되면 주가 수익률이 어, 중기적으로 쭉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정확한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나스미디어 지금 기준으로 비싸다 아니면 뭐 넷플릭스랑 뭐 한다며, 예, 광고를 통해서 광고 서비스를 하는데, 만약에 어, 그, 아유, 내가 왜 구천구백 원까지 내? 그냥 어, 딱 잘라서 광고 오 분 보는 거 뭐 어때? 오 분 볼 때 다른 거 하면 되지. 화장실 갔다 오거나 켜놓고 화장실 갔다 오거나 아니면 뭐 간식 가지러 가거나 그러면 되겠죠. 그거를 생각한다라고 하게 되면 차라리 반값으로 볼래? 라고 하게 되면 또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반값으로 보고 차라리 다른 뭐 애플 티비 플러스 뭐 디즈니 플러스 이거 하나 더 볼래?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어, 신박한데요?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가입자 수가 이쪽으로 는다. 나스미디어의 호재겠죠. 그런 쪽으로 그, 그 대상할 수 있는 고객층이 커진다. 그럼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고객층이 커진다. 더 긍정적인 모습이겠죠. 그럼 주가가 어, 요 정도까지는 적어도 쭉 가지 않을까. 근데 중요한 거는 단기 추세가 이탈되면 안 됩니다. 지금 나오는 추세 흐름들 보이시죠? 요거 감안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되 이거는 아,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또, 또 차트가 이쁘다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거 들어가지 마시고 한번 보고 계시다가 또 이런 눌림목 자리 들어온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때 노리시는 게 좋지 않나 안쪽에서 바라보시되, 아, 이러면 또 사실 것 같아가지고, 예. 오른 종목입니다. 차트 이쁜 종목 제가 뭐라고 그랬죠? 네. 그냥 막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도 감안하시고 자리 한번 잘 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마지막으로 한 종목 더 볼 게 뭐 있을까요? 예, 지금 어, 제룡전기 한번 볼까요? 아니, 뭐 다른 거 뭐 신흥에스이씨 이런 거는 두, 이번 주에 보니까 두 번 말씀드렸던, 그러니까 이게 있긴 있는데 제가 임 대표님하고 수다 떠느라고 <laughs> 네, 어, 수급상에 종목이 보인다라고 하는 거를 말씀은 못 드렸지만, 네, 혹시 보시고 어 올라가네. 그래서 저 이게 올라갈 자리가 그래도 괜찮은 자리에서 올라갔거든요. 물론 아 이것도 어제 사, 매매해봤다고 저러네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여기 안 깹니다. 사만 천오백 원대 안 깹니다. 돌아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갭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 삼성 에스디아이 발 얘기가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 해야 됩니까? 삼성 에스디아이 value chain 찾아야 되겠죠. 이거랑 상신 이디피 이것도 찾아야 되고 똑같죠? 패턴이. 그렇게 나오는 이것도 저점 안 깼습니다. 이런 변화가 나오게 되면 대응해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단기적으로 시장에서 대형주가 벌어지는 거 보고 아 그거에 연관성이 있는 게 뭐, 그러니까 미리 공부를 해두셔야 돼요. 아니면 뭐 어디 벽에다 붙여놓으셨던가 자료가 있던가 그거 보고 그래도 아 맞아 저거지 라고 하면서 따라갈 수 있는 이런 투자 아이디어, 이거는 미리 아 제가 잘했다는 게 아니고요. 이게 돼 있는 분들이 오히려 더 시장을 어, 짧은 수익이라도 오늘 이거 만약에 분봉 볼까요? 이거를 분봉이 나오 안 나오겠죠? 아이고 이렇게 나오네. 이것도 설정이 안 됐네요. 네, 분봉 본다고 하더라도 어, 한 사, 오 퍼센트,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따라갔다고 하더라도 종가까지 해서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 라는 쪽도 말씀드리고, 어, 또 이런 쪽이 흔들리죠. 제룡전기 마지막, 아, 또 마지막이네요. 네, 제룡전기. 이거는 어제 저 조선주가 흔들리다 보니까 유가에 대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 또, 어, 저점 때 밀리고 약간 정체를 보이다 보니까 이런 조선주, 조선기자재 다 별로 안 좋습니다. 실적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시장에서 수급을 한번 보세요. 기관들이 어, 대표적으로 이런 종목도 볼까요? 올해 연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어 올라와 있네. 오른 종목들 어 뭐 실적이 어떻게 되고 앞으로 턴 아무 신경도 안 씁니다.
야, 포트 봐봐. 이거 오른 거 이거 있잖아. 왜 안, 안 던지고 뭐해? 지금 이거 던져서 유동성이라도 확보해. 이런 게 지금 기관들의 패턴이죠. 그러다 보니까 나오는 게 어, 기관들 쪽에서 좀 더 많이 매도하는 경향들이 좀 나오죠. 네, 그래서 아마 제룡전기 수주 나오는 거 보게 되면 이게 크게 부담은 없을 것 같고요. 뭐 밀렸다고 하더라도 이게 또 이제 추세가 이렇게 쭉 올라오죠. 그러면 추세가 쭉 올라오는 점까지 확인해 보게 되면은 뭐 한 요 정도, 네, 거의 또 거의 추세 유사한 정도까지 해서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 이 정도까지 또 들어온다. 제가 보기에는 기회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안 갖고 계시다라고 하게 되면 또 이렇게 쭉 밀려 내려가는 자리 쪽에서 한번 또 기회 요인 찾아보는 거. 근데 거래 보세요. 뭐 예전에 나왔던 거래 있나요? 예, 거의 가볼 텐데 라고 하는 이런 매매들도 있다는 걸 좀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